안녕하세요. 2021년 연구산업 성과확산 지원사업 프로토타이핑 전문기업 육성사업 사업 설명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사업 개요, 사업 내용, 사업 추진 일정 순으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개요. 사업 목적은 시제품을 제작하는 전문기업을 육성하고 양적으로 확대되고 있는 공공연구 성과를 신속하게 검증하기 위해서 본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대학 및 출연연에서 보유하고 있는 공공연구 성과에 대해서 시제품 제작을 통해 수요계획에 연결할 수 있도록 하는 전문기업을 육성하고, 그다음에 공공기술, 즉 공공연구 성과의 활용 확산 촉진 및 연구산업 생태계를 확산하기 위해서 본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원 규모는 총 60억 원 규모로 5개 과제를 컨소시엄 형태로 선정할 예정이며 각 과제당 12억 내외를 배정할 예정입니다. 사업 지원 기간은 2021년 5월부터 12월까지 8개월 내의 기간으로 하고 있습니다. 추진 방향은 시제품 제작 관련 시설 및 장비를 보유하고 있고 기술 지원이 가능한 전문가 및 실제 제작 지원이 가능한 기업이 포함된 기술 인큐베이터와 시제품 제작 전문 기업을 컨소시엄으로 선정하여 컨소시엄을 통해서 대학 및 출연연에서 보유하고 있는 공공연구 성과, 즉 공공기술에 대해서 시제품 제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기술 인큐베이터는 시제품 제작에 필요한 기술 및 인프라를 지원하는 역할로 정부 출연연구기관 그리고 나노팹 센터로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시제품 제작 전문기업은 시제품 제작을 위한 전문적인 인력, 시설, 공간을 갖추고 시제품 제작 수요를 받아 제작하여 제공하는 전문기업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추진체계는 과기정통부에서 사업총괄 및 사업추진계획을 수립하고 있으며 전문기관으로 과학기술일자리진흥원에서 사업관리 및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에서는 5개 기술 분야, NT, BT, ET, IT, 융복합 등 5개 기술 분야에 대해서 컨소시엄을 선정을 하고 이 컨소시엄을 통해서 사전에 저희 진흥원에서 접수받은 대학 및 출연연의 시작품 제작 수요에 대해서 본 사업을 통해서 시작품 제작을 지원하고 있으며 또 이를 통해서 나온 시제품에 대해서 기술 사업화를 추진하고자 하는 것이 본 사업의 목표입니다. 또한 별도로 진흥원에서 협의체를 운영하고 있으며 이 협의체를 통해서 시제품 제작에 필요한 기술 수요 그리고 전문가 컨설팅 기술 사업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업 내용입니다.
구체적인 사업 내용입니다. 본 사업의 지원 내용은 컨소시엄을 통해서 시제품 제작, 전문 제작을 공공기술에 대해서 시제품 제작을 하고 이를 통해서 시제품 제작 전문 기업을 육성하고 공공기술에 대한 검증을 지원하기 위한 과제입니다. 즉, 대학 및 출연연에서 보유하고 있는 시제품의 공공기술에 대해서 시제품 제작을 지원하고 시제품 제작에 필요한 기술 및 인프라를 지원을 하고 이를 통해서 발생한 시제품에 대해서 기술 사업화를 지원하고자 하는 것이 본 사업의 지원 내용입니다. 신청 기술 분야는 NT, BT, IT, ET, 융복합 5개 신청 분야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지원하게 되고, 저희 전문기관에서는 각각 5개 기술 분야별로 각각 1개의 컨소시엄을 선정할 예정입니다. 총 사업비는 60억 원 규모로 1개 과제당 12억 원 내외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즉, 1개 과제당 컨소시엄별 배분되는 세부 지원 금액은 기술 인큐베이터인 주관기관에는 2억 원, 시제품 제작 전문 기업에게는, 즉 참여 기업에게는 10억 원의 예산이 지원할 예정입니다. 지원 대상은 기술 인큐베이터인 주관기관과 시제품 제작 전문기업인 참여기업이 컨소시엄 형태로 구성이 되어야 되고, 참여기업, 시제품 제작 전문기업은 3개 이내로 구성되어야 됩니다. 1개의 기술 인큐베이터와 2개의 시제품 제작 전문기업 또는 1개의 기술 인큐베이터와 3개의 시제품 제작 전문기업으로 컨소시엄을 구성을 하셔야 됩니다. 즉, 기술 인큐베이터는 주관기관으로서 과기출연기관법에 의한 정부 출연연구소, 나노개발촉진법 제11조에 의한 나노팹센터가 해당이 되며, 참여기관은 시제품 제작 전문기업으로 이공계 지원법 제2조에 의한 연구개발 서비스업, 산업디자인법 제9조에 의한 산업디자인 전문회사 또는 이에 준하는 인력 및 시설을 보유한 기타 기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 사업은 3책 5공에 미적용되며 참여기관에 대해서는 기술료가 면제되고 있습니다. 또한 참여기관이 연구개발 서비스업으로 등록되었을 시 평가에서 가점 2점을 총 2점을 부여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한 본 사업은 본 사업에 필요한 민간 매칭 부담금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원 대상의 주요 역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사업을 통해 선정된 컨소시엄은 20건 이상의 시제품 제작을 수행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작이 완료된 시제품은 시제품 수요를 제공한 공공기관, 즉 본래 시제품 제작 수요를 사전에 제공한 대학 및 출연의 공공기관으로 무상 양도를 해야 합니다.
구체적인 역할을 각각 구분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주관기관인 기술 인큐베이터는 참여기관이 시제품 제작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시제품 제작 과정에 필요한 기술 지도, 자문, 장비 및 시설 등 인프라를 지원하고 공공기술에 대해서 기술 및 시장성을 검토하여야 됩니다. 그리고 시제품에 대해서 성능 검증 및 테스트를 수행하고 그 다음에 진흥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협의체와 협력해서 시제품이 완료된 기술에 대해서 기술 이전 및 창업 등 기술 사업화 성과 창출에 노력해야 됩니다. 그리고 참여기업인 시제품 제작 전문기업은 대학 및 출연연의 시제품 제작 수요에 대해서 목업 시험 제작, 제품 설계 및 디자인, 시제품 제작을 통해서 최종 완료된 시제품을 시제품 제작 수요 기관으로 양도하여야 됩니다. 즉, 본 컨소시엄에서는 주관기관과 참여기관, 기술 인큐베이터와 시제품 제작 기업이 서로 협력해서 20건 이상의 대학 및 출연연의 시제품 제작을 지원하셔야 되는 것이 본 사업의 주요 역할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본 사업의 성과 목표는 시제품 제작 20건 이상, 그리고 기술 사업화 성과 창출, 시제품 제작 대상 기술의 20% 이상을 달성하셔야 됩니다. 단, 기술 사업화 성과 목표는 진흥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협의체와 협력을 통해서 시제품 제작 기술 20건이면 약 4건 이상의 성과 목표를 달성하셔야 됩니다. 그럼 본 사업의 신청 프로세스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사업의 신청 프로세스는 처음에는 한 개의 기술 인큐베이터와 3개 이내의 시제품 제작 기업이 서로 협력해서 컨소시엄을 구성을 하고, 그 구성한 컨소시엄이 어떤 분야, NT, BT, IT, ET, 융복합 등 어떤 분야로 신청할지 신청 분야에 대해서 1지망 또는 2지망을 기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신청 분야에 대한 시제품 제작 기술을 발굴하셔야 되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시제품 제작 기술을 사전에 발굴을 할 때 저희 진흥원에서는 기술군 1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컨소시엄에서는 진흥원에서 제공하고 있는 기술군 1과 컨소시엄 주관기관이 보유하고 있는 공공기술을 발굴하셔서 20건 이상의 시제품 제작 기술을 발굴하고 이를 사업계획서에 작성하셔야 됩니다. 또한 기술군 1과 기술군 2의 비율은 약 7대3으로 기술군 2는 30% 이내로 한정해서 기술 발굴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기술군 1은 저희 전문기관에서 제공하는 기술로 본 사업 시 공고 시 같이 제공이 됩니다. 컨소시엄에서는 저희 진흥원에서 제공하는 공공기술 풀에서 시제품 제작 기술을 선택해서 사업을 신청하셔야 되고, 기술군 2는 컨소시엄이 자체적으로 발굴한 기술로 컨소시엄 주관기관이 보유하고 있는 기술 중에서 기술 이전 가능성이 높은 기술을 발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업 신청 시 기술군 1과 기술군 2를 합쳐서 20건 이상의 시제품 제작 대상 기술을 선택해서 사업 신청서에 기재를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20건의 시제품 제작 기술을 발굴하였다 하면은 기술군 1에서는 14건을 선택을 하고 기술군 2에서는 6건을 선택해서 총 20건의 시제품 제작 기술을 발굴을 하고 사업 계획서에 이를 작성을 해서 사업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사업 추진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업 추진 일정은 3월달까지 유망기술 후보를 도출하였습니다. 이는 기술군 1에 해당되는 기술로 대학 및 출연연에서 보유하고 있는 공공기술 중에서 시제품 제작을 희망하는 기술 수요를 3월까지 접수를 받고, 이 3월까지 접수받은 기술을 바탕으로 3월 5일에 사업 공고를, 3월 4일에 사업을 공고하였습니다. 그래서 본 3월 4일에 사업을 프로토타이핑 전문기업 육성사업을 공고를 하였고 4월에 과제 선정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5월에 과제 협약을 통해서 12월까지 과제를 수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사업 중간에 현장 점검을 통해서 시제품 제작 현황을 점검하고 컨설팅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현재 공고기간은 2021년 3월 4일부터 4월 5일까지 총 33일간이며 사업 제안서 제출 기한은 3월 30일부터 4월 5일 12시까지입니다. 제출 서류는 공문하고 전자파일, 즉 한글 파일과 PDF를 각각 일부씩 온라인으로 접수하셔야 됩니다. 온라인으로 접수할 곳은 미래기술마당에 과제 접수란에 들어가셔서 관련 파일과 파일을 제출하셔야 됩니다. 이와 관련된 사업 문의는 과학기술일자리진흥원 연구산업육성팀의 김용기 선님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